쟤 나랑 고기 먹으면서도 막 싸워. 왜 싸워요? 라고 하는데. 친구니까. 예, 그냥 그래요. 그러니까 친구니까 그런 게 있잖아. 서로 간섭을 많이 해. 쟤도 이제 나 잘 되라고 이제 막 얘기하는 게 난 잔소리 들리니까 나도 쟤 잘 되라고 얘기하는 게 되게 많거든. 그러니까 처음에는 서로 잘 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선을 넘게 되잖아. 그럼 나도 이제 언성이 높아져. 쟤도 언성이 높아지고. 근데 쟤는 언성이 높아지면 어떻게 되냐면 완전히 겨울꿀답게 됐어, 끊어! 확 끊어. 그럼 나는 더 얘기를 해야 되는데 쟤가 확 끊어버리니까 그거에 더 열받는 거야. 그럼 전화를 해. 그럼 쟤는 잠수를 타. 잠수를 타, 여러분들. 그러면 계속 전화를 해. 안 받아. 그럼 이틀 후엔가 전화를 받아. 근데 더 웃기는 건 뭔지 알아? 아무렇지 않은 듯이 왜 전화했어? 뭐 이래! 와, 진짜. 사람 열불이 나요. 이틀 동안 나는 미친 듯이 쟤한테 막 쏟아 부어야 되는데 너무 나도 이제 막 미치겠는데 이틀 동안 내가 뭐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잖아. 제가 잠수를 타보니까. 나는 미치는 거야. 나는 막 미쳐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막 그러니까 솔직히 올해 안에 둘 중에 한 명이 죽을 것 같아요. 너는 싸우기 싫어서 그 시간을 피하는 거지만 그 시간을 피했을 때 내 입장을 생각해봤니? 내 성격 알잖아. 나는 곧 그 자그마한 싸움이라도 나는 이게 딱 뭔가 이렇게 한가름을 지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가름을 지어서 내가 잘못한 거는 내가 인정을 하고 내가 잘한 거는 내가 잘한 거대로 얘기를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 이렇게 난 조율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너는 그게 아니잖아. 그냥 그 싸움이 싫고 이런 상황이 스트레스가 받으니까 싫어! 까! <laughs> 나 혼자 있고 싶다! 이러면서 끊어버리잖아, 너는. 그럼 이틀 동안 나는 미치겠는, 나중에 그러면 이틀 딱 지나면 여러분들 공감하실 거야. 이틀 지나면요, 그 감정이라는 게 무뎌져서 아휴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어떤 악영향이 있냐면 고쳐지질 않는 거야. 저거 봐, 쟤는 저런 얘기를 하면 저렇게 시끄러, 나 배고파. 그러니까 저래요. 고쳐지질 않아요. 그 자리에 있는 거야. 젖은 낙엽처럼. 왜냐면 잘못을 이야기를 해도 그게 듣기 싫으니까 안 들어버리니까 그 상태 그대로 있는 거야. 그러면 안 돼요. 사람이 발전이 없어요. 알았어요? 내가 이렇게 사람들이 있는 데서 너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되게 신뢰가 되는 얘기지만 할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. 내 구독자님한테 존댓말 쓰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는데 그것도 안 고쳐지고 있잖아.